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오늘은 현재 미국에선 트럼프의 최대 정치 위기 상황은 물론 코인의 하락 이유로까지 거론되고 있는 일명 앱스타인 사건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코인 하는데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되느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조금 연관이 있는 것 같아서 아셔야 될 내용 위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하락한 이유가 최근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앱스타인 스캔들의 직격탄을 받았다. 특히나 추가적으로 이메일이 뭔가가 공개가 돼서 급락이 나왔다는 뉴스가 어제 아침 무렵에 있었거든요. 때마침 이때 무렵에 9만 불이 살짝 무너지기도 했었고요, 실제로. 근데 미국에서는 이 사건으로 인해서 정말 떠들썩한데요. 한국에선 생각보다는 크게 다뤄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미 만천하에 많이 드러난 내용이긴 하지만 어제 추가적으로 공개된 내용을 짧게 소개를 해드리면 2011년도에 과거에 래리 서머스 재무장관과 또 한 분은 이제 그 테더의 공동 창립자입니다. 예전에 미국에서 아역 배우로도 활동했던 브록 피어스가 비트코인 관련 미팅을 했었는데 그게 하필 앱스타인 이 성범죄자의 저택에서 있었다라고 하면서 뭔가 가격을 초기에 또 조작을 한 거 아니냐 여러 가지 이제 음모론과 흉흉한 소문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근데 누구보다 가장 큰 이제 코인의 가장 큰 이유는 누구보다도 트럼프겠죠. 왜냐하면 트럼프가 지금 친크립토 대통령이고 여러 가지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금 벌써부터 레임덕 얘기가 나오고 있다. 힘이 빠지면 당연히 정책을 많이 추진을 했고 친크립토 정책이 조금 잦아들 가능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물론 주식도 연관이 있지만 crypto는 조금 더 영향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또 그도 그런 게 지금 오늘 새벽에 나왔던 얘기인데요. 이 앱스타인 성범죄 관련 파일을 공개하자라는 법안이 하원에서 굉장히 압도적으로 가결이 됐습니다. 이게 공개가 된다면 트럼프의 굉장히 심각한 범죄가 이렇게 드러나면서 레임덕이 오는 거 아니야? 야, 이거 하원도 이걸 이제 장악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올 법하죠. 야, 이 압도적인 가결. 그러니까 427명이 찬성을 했고요. 반대는 한 명만 있었다. 그럼 왜 이런 사건이 벌어졌냐면요. 원래는 하원에서도 표결을 이렇게 붙이기 위해서는 정족수가 필요합니다. 과반 이상. 제가 알기로 한 218명 정도가 넘어야 되는데 여기 안 넘었었어요. 공화당 쪽이 많으니까요, 조금. 근데 이 중에서 공화당의 4명이 이탈을 하면서 갑자기 이 정족수 과반을 넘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4명만 이탈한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이 지금 흔들흔들 하면서 그래도 이거 공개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뭐 트럼프 입장에선 배신자들이 갑자기 막 나오면서 야, 이거 막아봤자 어차피 과반을 확보하고 이거 통과되겠구나 싶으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에이, 이거 나는 뭐 떳떳하다. 나는 상관이 없다. 공개합시다. 갑자기 하원 쪽에 뭐 찬성을 던져라 라고 하면서 지금 427표까지 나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 오늘 또 아침이었는데요. 저는 이렇게까지 속도가 빠를지 몰랐는데 하원 통과에 이어서 상원까지도 바로 통과가 됐다고 합니다. 정말 하원, 상원, 이제 트럼프 서명만 남겨놓은 상황. 이제 트럼프가 서명을 하면요, 이 문건이 통과가 돼서 이제 공개가 돼야 되거든요. 야, 이 판도라 상자가 열리는 거 아니냐? 이게 지금 미국 사람들의 최대 이슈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생각을 해보실 게 분명히 불리한 것들이 튀어나올 텐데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 트럼프는 왜 파일을 공개하는 걸로 선회를 했을까? 여기에 대해서 이유를 좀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내부 분열이 조금 심각한 것 같습니다. 이미 트럼프 지지자 마가층에서도요, 반발이 굉장히 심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가 모자를 세 개를 기름을 뿌리고 막 불을 지르는 영상이 트위터나 여러 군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핵심 지지자들이 반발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들뿐만 아니라 여러 의원들, 아까 하원에서 반대파가 많이 나왔다고 했었는데요. 올해 3월만 하더라도 트럼프를 굉장히 지지했었던 여기 테일러 그린 이 하원 의원 중에 한 분인데요. 이분이 지금 공개적으로 이 트럼프에게 앱스타인 파일을 공개하라라고 하면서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분이 서로 막 치고받고 제가 볼 때 난리도 아닌 것 같거든요. 이런 분들이 한둘이 아니다. 아시겠지만 예전에 일론 머스크도 싸우기만 하면 이 앱스타인 가지고 물어뜯고 그랬었잖아요. 지금 상황이 심각한 상황이다. 그리고 또 언론 쪽에서도 사실 미국의 이제 언론들은 대부분 민주당, 친민주당 쪽인데요. 거의 제가 볼 때 유일한 친공화당 매체가 이제 루퍼트 머독이 갖고 있는, 이분이 이제 한 31년생 회장님인데요. 정말 큰 재벌입니다. 폭스뉴스, 월스트리트 저널, 영국의 더 타임스 등등 많은 걸 갖고 있는데 지금 친공화당 머독조차도 올해 7월이었던 것 같아요. 이 앱스타인과 트럼프의 생일 카드를 주고받는 굉장히 좀 부적절한 이 생일 카드를 공개를 하면서 트럼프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화가 나서 100억 불 정도였나요? 14조 원짜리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를 하면서 이 둘과도 이제 사이가 멀어지고, 근데 제가 볼 때 지금은 소송까지 가진 않은 것 같고요. 조금 일선에서 마무리가 되고 조금 화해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트럼프 입장에서 볼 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배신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궁지에 몰리니까 나는 숨길 것이 없다. 민주당 너네들이 더 이제 다칠 수 있어. 한번 까보자. 뭐 이렇게 지금 급발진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물론 좀 어떻게 될지 앞으로 좀 흥미진진해지고 있는데요. 그건 좀 뒤에서 다뤄보기로 하고, 자, 두 번째, 그럼 또 왜 파일 공개를 선회를 했는지 두 번째 이유를 보면요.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너 죽고 나 죽으니까 나만 죽는 게 아닙니다. 이게 정말 판도라 상자처럼요. 줄줄이 비엔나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여러 또 AI를 통해서 공화당이나 민주당이나 또는 그냥 유명 인사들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그러니까 죄가 있다고 특정되진 않지만 일단 이름이 나온 분들, 뭐 죄와는 일단 무관해요. 근데 여러 번 등장한 분들의 일단 이름을 제가 공화당부터 한번 찾아봤는데요. 공화당 쪽 인사, 뭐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는 분이 도널드 트럼프. 뭐 워낙 이제 힘이 세니까 이분을 공격하기 위해서 공화당 쪽에서도 지금 반발표가 나오면서 공개를 하자. 뭐 근데 그 외에는요, 뭐 엄청 유명한 정치인은 생각보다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유명 변호사, 뭐 폭스 창업작가 루퍼트 머독도 나왔었죠. 전 뭐 상원 원내대표 등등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 대체로 앱스타인과는 접점이 공화당은 조금 적은 것 같다. 그러니까 정치인이 아니라 그냥 변호사나 기업인 쪽이 조금 많은 것 같다라고 AI는 얘기를 해주네요. 자, 그리고 민주당 쪽을 보니까 조금 이름 있는 분들이 여기가 조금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대표적인 분이 빌 클린턴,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진 않은데요. 이제 민주당 쪽을 공격할 때 빌 클린턴과 빌 게이츠 이 두 분이 항상 이 언론에 이 문건에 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단골 공격 소재였다. 그리고 아까 나왔던 래리 서머스 전 재무장관, 뭐 뉴멕시코 주지사, 뭐 원내대표, 골드만삭스, 이스라엘 총리 등등 민주당 쪽 관련 인사들도 많이 나오고요. 공화당도 민주당도 아니지만 굉장히 다양한 직업군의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 빌 게이츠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라고 해서 이제 뭐 기업인으로 나오긴 했는데 뭐 다 아시겠지만 친민주당 쪽이거든요. 근데 이분은 일정과 만남이 기록이 다수돼 있다. 그래서 본인도 이 만남은 실수라고 실제로 본인이 언급을 했던 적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영화감독, 뭐 어디 회장님, 뭐 모델 에이전트, 모델 배우, 코미디언 너무나도 많이 있어서요. 사실 이거를 꺼내면 정말 너 죽고 나 죽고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는요, 오히려 공화당이 민주당을 공격할 때 그 소재로 아까 말씀드린 빌 클린턴, 빌 게이츠 이런 분들을 이제 공격하는 단골 소재로 활용을 했었다. 그러니까 한번 까볼 테면 까보자. 이런 이제 트럼프의 약간 뭐 오기가 이제 뭐 함께 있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이건 조금 개인적인 의견이긴 한데요. 만약에 뭐 통과가 다 돼서 대통령 서명까지 하더라도 이 풀로 공개가 되기는 쉽지는 않겠다. 만약에 되더라도 조금 시간이 오래 지연이 될 가능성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굉장히 많은 정부 기관이 여기에 엮여 있습니다. 뭐 나라라고 기록을 이제 담당하는 기관도 있고요. 주 이제 부처는 법무부거든요. 그리고 뭐 FBI도 있고 여러 기관들이 맞물려서 서로 이제 의논을 해야 되는 상황. 분류를 어떻게 할 것인가? 개인정보는 어떻게 비식별화 할 것인가? 예를 들면 뭐 존 도라는 분이 있으면 J랑 D 이렇게 해야지. 뭐 이걸 full name을 공개했다. 뭐 사생활, 명예훼손, 저번에 루퍼트 머독도 그 명예훼손으로 트럼프가 이제 고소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국가 안보와 관련된 부분은 삭제할 수 있다고 하는데 <laughs> 이게 굉장히 주관적이죠. 안보로 이게 관련이 있어 뭐 버텨버리면 공개가 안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빨리 공개를 해봤자 공개까지 한 3에서 6개월 정도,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오래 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 오래 걸리냐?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나라라는 기관, 법무부, 뭐 FBI 등등이 서로 이 토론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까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단독으로 결정할 수가 없고요. 또 이게 알려진 것만 이미 수만 페이지입니다. 제가 알기로 한 2만 페이지는 <laughs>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를 하나하나 추려서 검토를 하는 것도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릴 거고, 그래서 기관들 입장에서는 이걸 빼야 돼, 말아야 돼. 이게 안보와 연관이 있어? 외교와 연관이 돼 있는 거 맞아? 그리고 트럼프가 이거를 가만하게 냅두겠습니까? 분명히 입김이 들어가면서 뭐 외압이 들어올 것이고 뭐 협상도 진행을 할 것이고, 왜냐면 뭐 공화당이나 민주당이나 워낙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상 정황상 풀 공개는 제가 볼 땐 쉽지 않다 하더라도 조금 지연이 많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규모가 작긴 하지만 비슷한 사례가 사실 SEC에서도 있었거든요. 그럼 과거에 비슷한 일이 어떻게 처리됐을까 한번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의 영원한 악당이죠. 지금 잘 살고 있는지 궁금하긴 한데 이 게리 겐슬러 전 의장님이 과거에 SEC에서 있을 때 대규모 소송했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모든 문자와 이메일을 삭제를 했었다고 합니다. 이 정말 특히나 게리 겐슬러가 악명을 떨쳤던 때가 22년 10월부터 23년 9월. 아시겠지만 FTX가 이때 무너졌고요. 또 23년도 6월 달에 뭐 코인베이스다, 바이낸스다, 뭐 에이다, 폴리곤, 솔라나 등등 수십 가지를 증권이요 하면서 우리를 굉장히 괴롭혔던 딱 그때입니다. 그때 이제 모든 문자와 <laughs> 이메일을 본인이 다 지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미국 하원에 지금 조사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데, 근데 재밌습니다. SEC 자체, 왜 자체 감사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자체 결과 문자를 삭제한 원인은 정부가 지급한 모바일 기기가 오류가 났었다. 오류가 나서 지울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백업을 하고 싶었지만 미비했다 등으로 파악됐다. 그냥 얼렁뚱땅 넘어갔다는 거죠. 아무튼 하원이 조사를 하고 있고 문제를 삼고 있고 코인베이스가 특히나 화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소송을 열심히 했지만 이제 뒤에서 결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삭제 내용이 그럼 뭘까? 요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드는데, 제가 추측컨대 정말 이 게리 겐슬러의 단독 범행이라고 보기엔 좀 문제가 있겠죠. 아마도 막 소송을 걸고 때리라고 하는 뭔가 이 로비 명단이 있을 텐데 그들을 좀 감추려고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 전통 금융이 있다든지 여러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로비 명단이 있을 수도 있고요. 특히나 이제 니들은 다 증권이요 라고 하면서 사실 명확한 기준을 얘기를 안 하고 막 이렇게 두드려 이렇게 때렸었잖아요. 근데 이 이메일이나 문자 안에는 아마도 증권성에 관한 기준이나 여부나 아니면 내부 의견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공개가 되면 게리 겐슬러뿐만 아니라 이 로비했던 사람들 많은 분들이 아마도 좀 피해를 보고 불리하니까 지웠지 않았을까, 어렵지 않게 추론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팩트를 체크해보면 굉장히 힘들게 우리를 했었지만 그때 당시에 문자나 이메일은 일단 기기가 오류해서 지웠고 또 법원이 강제적으로 이렇게 공개하는 걸 거부를 했습니다. 에이, 그렇게까지 하면 안 되지 하고 넘어갔고요. 또 SEC 입장에서는 이 개인 이메일이나 개인 문자는 프라이버시다라고 하면서 흐지부지 <laughs> 넘어갔었다. 이런 상황이 있었다는 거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입장에서도 지금 약간 정치적인 최대 위기를 맞고 있거든요. 사실 한 내년쯤에 올 줄 알았는데 이게 벌써부터 온다? 이 사건으로부터 이 미국 이제 국민들의 관심을 돌리기 위해서 벌써 굉장히 많은 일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최근에 트럼프 행정부가 뜬금없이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암살이 됐던 기록을 공개하면서 FBI의 이 기밀을 갑자기 공개하면서 막 이렇게 <laughs> 관심을 다른 데로 돌리고자 노력을 했었고요. 또 이분 참 특이한 분이잖아요. 버락 오바마의 체포 가짜 영상, 이 지금 체포되는 분이 버락 오바마거든요. 이거를 AI로 또 만들어가지고 본인 SNS에 올리면서 관심을 돌리기 위한 행동들, 이거 말고도 수십 가지 굉장히 기행을 지금 일삼고 있다.
근데 개인적인 의견은 사실 뭐 코인 가격이 이걸로 인해 뭐 조금 연동이 돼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코인 투자 가격과는 상관없이 죄가 있다면 반드시 처벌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죄가 있다면 다 밝혀져서 처벌을 받기를 원하는 입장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을 한번 맺어보면요. 파일이 공개가 되든지 안 되든지 사실은 큰 상관은 없다. 인내심 있게 내 갈 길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정말 정말 오래 써먹는 진리는 고전짜리 최근에 또 나와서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뭐 12만 6천 불 갔을 때는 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우리 뭐 코스피에서도 봤었고 최근에 금에서도 봤고 그냥 비싸면 아무튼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떨어져 있고 한때 우리 9만 불 깨졌었잖아요. 아, 썰렁합니다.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 근처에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실제로 이걸 살 수 있는지 뭐 돈이 좀 부족하면 적어도 사고 싶어서 이 근처를 언저리를 좀 돌아다니셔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요, 이렇게 떨어지면 정말 수십 가지 하락에 대한 이유가 뭐 생깁니다. 뭐 이게 이래서 저게 저래서 남들도 다 다른 데 가 있고요. 뭐 욕하고 조롱하고 뭐 떠나고 이게 어김없이 반복이 되거든요. 근데 분명히 싸게 사서 비싸게 팔라고 하는데 싸게 살려고 하면 이유가 수십 가지입니다. 너무 어렵다는 거죠. 자, 이걸 보고 좀 깨달음이 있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런 험난한 시국에도 지금이 저가 매수 기회다라고 하면서 행동으로 보여준 분이 또 한 분 계십니다. 엘살바도르의 대통령, 부켈레 대통령인데요. 최근에 비트코인을 1,467억 원어치, 원래 이 엘살바도르는요, 매일 하나씩 사는 걸로 알려져 있죠. 왜냐하면 국가가 좀 작기 때문에 그래도 매일 하나도 쉽진 않은데 지금 최근 일주일, 최근 7일간 비트코인을 무려 1,098개나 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매일 하나씩 사니까 거의 3년에 해당하는 것을 지금 싸다고 하면서 몽땅 사서 그거에 인증샷을 지금 올렸다는 겁니다. 아마도 그 평균 단가가 제가 알기로 이분들이 한 4만 불 언저리, 4만 2천, 3천 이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 최근에 좀 많이 사가지고 거의 5만 불 가까이 올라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이런 좀 배짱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의 오늘 결론은 나만의 매매나 포트폴리오 원칙을 가지시고 우리 오랜 구독자님들이라면 저는 이 정도 공포와 조정은 가뿐하게 극복하실 수 있으리라 믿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